아, 이 차로 왔는 여기가, 얘는 우리 제트스키 있죠. 저, 저 모타, 모타로 타는 저 제트스키 눈밭에 저거로 타네. 이 유료 스키장, 제트스키장 밭인데, 아까 그 우리 대설산 있죠. 산자락이 여기는 조금 더 잘 보입니다. 여기서부터 천천히 이동해 볼게요. 저쪽으로 해서 이 대설산에 눈을 보려면 대설산을 가는 거고, 산을 보려면 일본 후지산을 가는 거라고 다들 표현했는데, 요 가이드도 그래 표현을 했었어요. 어, 아, 좀 조금 입체감이 있다. 아까보다는 좀 가까우니까. 근데 사진 우리 촬영상에서는 그렇게 썩 와닿진 않을 것 같은데, 그나마 좀 제대로 찍힌 것 같아요. 다들 구경 좀 해보세요.